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 많은 욕심이나 욕망을 갖고 살아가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뭐를 하고자 하는 의욕을 이렇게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그런 의욕을 추구하면서, 그런 욕망을 추구하면서 그런 것들을 소유하거나 성취했을 때 기쁨을 느끼게 되죠. 근데 오늘 제일독서에서 전도서의 코헬렛이 하는 그 이야기는 모든 것은, 인생은 우리가 그렇게 성취의 때가 있으면 또 상실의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망을 갖고서 뭔가 추구하고 성공하고 뭘 소유했지만 내가 소유한 것을 내어줘야 할 때도 있고, 내가 성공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할 때도 있고, 또 실패를 맛볼 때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가 맛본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인생에 대해서 어, 코헬렛의 저자는 그렇게 인생의 여러 순간순간 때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시간 의식을 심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간 의식. 지금 시간이 우리가 흘러가고 있다고 하는 걸, 우리 인생이 시간 안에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시간의식은 우리에게 나의 시간이 얼마만큼 남았어. 뭐 하루가 내가 지금 열 시 우리 미사니까 오전 몇 시고 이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면 또 해가 지고 밤이 오고, 그러니까 나는 이 시간대 뭐 어떤 어떤 일을 해야 돼. 그래서 시간의식 안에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하도록, 그 일들을 또 경험하도록 하는데, 그 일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경험할 것들을 경험하게 해준다는 거죠. 배고플 때가 있으면 배부를 때가 있고, 뭐 졸릴 때가 있으면 깨어날 때가 있고, 뭐 이런, 다 이런 것들을 계속 경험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걸 시간 의식 안에서 경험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께는 시간이 있을까요? 하느님께는 우리와 같은 시간 의식이 있을까요? 하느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같으신 분이라고 하잖아요. 하느님은 그냥 존재하는 분이세요. 존재의식이라고 하죠. 하느님의 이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야훼 하느님이라고 하는데 나 있다는 하느님이세요. 그래서 그분은 시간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니신 거죠. 어떤 공간에 매여 있는 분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냥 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그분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사랑의 하느님으로 존재 자체로 충만하시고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시는 완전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분이죠. 그분 앞에는 시간도 공간도 원래 없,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없는 거죠. 그냥 그분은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바로 그분을 닮은 거죠. 인간 본래 나 자신은 그냥 그분을 닮아서 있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시간을 넘어선 존재이기도 하죠. 근데 우리가 그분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닮아가려면 시간 안에서 뭔가를 경험하는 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시간 안에서 경험을 통해서 영원하고 무궁하신 하느님을 깨닫고 체험하고 그리고 그분을 믿고 소망하면서 그분을 진정 사랑하는 이런 것을 불러일으켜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난다고 코헬렛의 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수님이 내가 누군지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었을 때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구원자라는 거예요.
우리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하느님의 영원한 사랑과 은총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머무를 수 있도록 해주는 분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과 행복에 이미 자신이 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대한 신앙 고백 그렇게 하는 분들은, 신자들은, 신앙인들은 이미 내가 하나님을 닮은 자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이런 시간이나 공간으로부터 초월한 존재라는 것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하늘 아래 일어나는 모든 일이 새로운 것이 없고 모든 것이 왔다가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것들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들을 기꺼이 경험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기 위한 이런 것들로 그걸 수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깨닫거나 믿지 못하면, 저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져요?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돼요? 자기가 이미 영원한 사랑 안에서, 은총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걸 믿지 못하겠다는 거죠. 그런 걸 소망하지 않는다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충만히 받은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으로 늘 간직되고 있는 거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런 걸 깨닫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느님을 닮아가는 그 길을 우리가 사랑으로 걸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죠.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표현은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 소망하지 않는 거죠. 그 대신 이렇게 왔다가 사라지는 것들에 내 사랑을 추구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시간과 공간 안에 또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 어떤 사회적인 인정받는 것으로 이렇게 구체화되어 있잖아요. 명확하잖아요. 우리가 오감으로, 우리의 의식으로 충분히 감지할 수 있는 것 안에서 어, 뭔가 확실한 걸 찾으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느님은 시공간이 없다고 뭐 이런 뜬구름 잡는 얘기 같잖아요. 어, 그러니까 난 그런 거 필요 없고, 내 캐시가 필요하고, 내 통장에 이렇게 숫자가 필요하고, 내 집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 이런 거, 뭐 우리 아들, 딸들이 어떻게 되는 거, 이런 거를 이제 내 사랑의 대상으로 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사랑의 대상들은 이제 어떤 르네 지나, 지라르라는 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욕망의 삼각형, 그런 얘기를 했는데, 나라는 존재가 어떤 대상을 욕망한다는 거죠. 근데 그걸 욕망하게끔 누군가가 부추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욕망의 대상과 그 욕망을, 대상을 욕망하도록 부추기는 어떤 존재, 이렇게 이걸 삼각형 꼭지를 이룬다는 거죠. 욕망의 삼각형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은 다 우리의 진실한 욕망은 하느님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하느님을 닮아가고 하느님과 하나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욕망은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에 대한 욕망 대신에 하느님이 아닌 것에 대한 욕망을 심어준다는 거죠. 우리 사회가, 우리 세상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어떤 추구하도록 누군가가 계속 부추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텔레비전이나 영화나 광고나 이런 거 보면 행복이란 건 이런 겁니다라고 이런 거를 추구하고 이런 것을 소, 소망하고 이런 것을 소유해야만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계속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면 우리는 누군가가 그 명문대학교는 딱 입학생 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거길 들어가야지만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걸 욕망하도록 이렇게 부추기는 것을 다 동의하게 되면 이제 다 경쟁자인 거죠. 그리고 거기서 성공하거나 거기서 실패하면 큰 분노나 좌절이나 아니면 감각적인 이런 거짓 행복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회는 본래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를 이루지 못하고 계속 계속 갈등하고 분열하고 반목하고 투쟁하고 그러면서 승자와 패자로 갈리게 되고 그런 이런 사, 사회 현상 안에서 그 사회가 겨우겨우 유지되는 거죠. 최소한의 공동체 의식만 갖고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이야 라는 걸 우리가 그럼으로써 우리는 함께하고 있는 거야, 이런 거죠. 뭐, 그러면 그런 사회가 이 사람이 존재함으로써 내가 행복해, 이게 아니라 이 사람이 존재함으로써 나는 행복할 수 있어, 이 사람의 행복과는 상관없이, 이런 거죠. 상호 간의 행복이 아니라 나의 행복을 위해서 이 사람이 필요해, 이런, 이런 의식의 공동체인 거죠. 사실 공동체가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느님 안에서 구원의 확신을 갖는다고 하는 것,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똑같이 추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소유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관리할 수도 있는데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목적이라는 궁극적인 목적이고, 그리고 궁극적인 우리의 목적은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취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평화롭고 또 관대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 세상 것들을 이렇게 다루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런 이 세상 일들을 다루면서 또 소유하고 향유하면서 그런 것들의 정확한 의미를, 그 가치를 잘 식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